이거는 나의 빅이다 뭐 이런 거 하나 있어요?
아, 공개하기로?
<laughs> 그거를
아, 이거 뭐, 제일 중요한 건 당연히 네.
약간 소름 끼칠 뻔했어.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비브라더의 피부과 전문의 김현우.
브라더! 피부과 전문의 김주하입니다.
오늘은 요새 정말 많은 분들이 하고 있는 인모드에 대해서 자세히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지난번 저희가 인모드 영상을 찍었잖아요.
그쵸, 네.
그때 그걸 보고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일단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촬영하기 전부터 제가 한 인모드를 한 게 한 2년 넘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지금까지 한 사람들만 봐도 대충 한 1000명 정도는 넘게 했을 것 같아요.
음.
하루에 많을 때는 이제 평균 한 5명씩 했었던 것 같고, 진짜 많은 날은 제가 10명 넘게 한 적도 있었어요.
음. 10분 이상 가시잖아요.
<laughs> 진짜 하여튼 이렇게 많은 경험을 해보니까 이런 걸 알고 시술 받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다시 한번 인모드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네.
간단하게 원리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효과, 또 이런 분들이 하면 좋다, 또 이런 분들이 하면은 그렇게 추천하진 않는다, 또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니까 좀 더 효과가 좋았더라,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그쵸, 예.
음. 그렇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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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많이 해봤으니까.
꼭 보시고 인모드 시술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전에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간단하게 이 인모드의 원리,
네. 네. 주 효과는 여기 첫 번째 이쪽 장비에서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강도의 고주파 에너지와 고전압 전기 자극을 해서 지방세포를 죽이는 거, 그게 인모드 치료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네네,
이 오른쪽 같은 경우는 고주파로 피부 표피에 가까운 층에 열을 가해서 콜라겐도 재생시키고 잔주름에 도움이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FX, 이 팁이 핵심이잖아요.
네, 네.
한번 좀 보여주세요.
이렇게 돼 있고 꽤 무게감이 있고요. 여기에 보통 온도가 뜨기 때문에 시술자가 하면서 온도 확인을 할 수 있고, 인모드 특징은 이 기계 자체가 큰 이유도 그래서 음압을 걸어서 빨아들이듯이 하게 되거든요.
부항 뜨듯이 이렇게 빨아당겨 이렇게.
네, 저도 부항 뜬다고 많이 표현해요. 예, 그래서 음압으로 당긴 다음에 그 사이에서 고전압 고주파가 흐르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handpiece 보면은 이 두 사이에서 이제 전류가 흐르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이 두 전극 사이가 멀어요. 가까울수록 좀 얕게 들어가는 거고, 이거는 좀 이렇게 넓어가지고 깊게 들어가는 그런 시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깊이 있는 지방층까지 손상을 줄 수가 있고, 하다 보면은 이게 점점 온도가 올라가요. 30도 중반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최대 43도까지 올라가요.
네.
43도면은 목욕탕에 있는 열탕 온도예요. 물에 들어가면 진짜 뜨거우니까 통증 있잖아요.
네.
그런 통증이 약간 느껴질 수 있어요. 근데 얘가 이렇게 온도를 높이는 이유는 온도가 올라가면은 전류가 더 잘 흘러서 지방세포 분해를 더 원활하게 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회사에서 설명을 하더라고요.
네, 저항이 떨어지니까. 네.
그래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뭐 화상을 입지 않느냐라고 물어보시는데, 그쵸?
일단 없었고요. 김원장님 없으셨잖아요. 네.
잘 만들어진 기계다 보니까 특별하게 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네.
효과가 어떤가요? 이런 거예요.
네. 네.
이렇게 꽃받침 하면은 꽃받침에서 잡히는 부분 여기 살 없애준다. 부위가 딱 맞아요. 이렇게 하면은 이쪽 옆 볼 쪽이랑 턱 쪽, 그리고 이중턱까지 해가지고 이쪽이 메인 시술 범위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요약하면은 꽃받침하는 부분에 살을 녹여준다. 좀 살을 빼준다. 하고 나니까 몸무게가 제가 예를 들어서 체중이 60kg였는데 59kg, 58kg였을 때 얼굴 라인이 나오더라. 몸무게는 물론 똑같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도 이제 설명을 드릴 때 한 번 하면 대략 몸무게가 한 1, 2kg 빠졌을 때 턱 라인이 나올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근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1kg가 빠져도 제가 눈으로 딱 봤을 때 얼굴이 달라졌다라는 거를 쉽게 느끼지 못하겠더라고요.
네.
근데 한 3, 4kg 빠지면은 그때는 제가 봐도 얼굴 살이 많이 빠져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한 번 정도 했을 때 기대했던 것만큼 혹은 만족했던 것만큼 결과가 안 나올 수는 있는데 실제로 효과 없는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붓기가 좀 있는 분들은 붓기가 빠졌을 때 얼굴 느낌이 날 수 있는 정도? 그 붓기가 좀 있을 때 얼굴과 없을 때 얼굴을 본인은 되게 잘할 텐데 그 느낌을 확실히 인모드가 내줄 수 있어요.
그쵸? 예. 효과가 드라마틱하진 않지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해가지고 지방의 두께를 뭐 한 번 하면 이 정도, 한 번 하면 이 정도, 한 번 하면 이 정도 이런 식으로 누적해서 없애는 느낌이에요. 제가 해보니까. 또 많이 하는 질문이 이게 시술 효과가 얼마나 지속되죠? 이런 질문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제일 많이 하시죠.
예.
1회의 치료 효과는 한 6개월 정도라고 봐요. 네.
6개월 정도?
피부 안쪽에서의 어떤 콜라겐이 재생되고 변화가 일어나는 거는 1년 이상 된다고 제조회사의 어떤 논문이나 이런 데서 나와 있지만, 저희가 눈으로 보이는 육안적인 변화는 저는 한 6개월 정도. 그래서 이제 간격을 한 6개월 간격을 하든가 좀 더 효과 있는 상태로 오래 가고 싶으시면 간격을 줄여서 여러 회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저는 그 이상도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방세포를 이게 결국 죽이는 거잖아요. 이제 지방흡입 같은 거를 하거나 지방이식을 하면은 지방흡입을 했던 곳은 살이 쪄도 거기는 좀 덜 찌고, 지방이식을 받았던 곳은 살이 찔 때 같이 찌는 게 생각보다 엄청 오래 가요.
네.
그래서 이게 지방세포를 확실하게 녹여만 준다면은 다시 살이 찌거나 처지기 전까지는 꽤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은 어떤 분들이 효과가 있고 어떤 분들은 별로 효과가 없을 것 같다.
일단 인모드는 아까 말한 것처럼 지방세포를 죽이는데, 지방의 볼륨을 줄이는데 주 목표가 있기 때문에 골격 자체는 작은데 살 때문에 좀 커져 보이는 얼굴인 분들이 정말 인모드를 했을 때 정말 숨겨진 라인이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좋죠. 예. 맞아요. 그쵸. 예.
네.
저는 좀 더 부위를 좀 국한시키면은 젊은데 여기 심술보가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이렇게 그림자 지는 분들이 있어요.
약간 접힌 느낌.
얼마 전에 시술하신 분 봤는데 이런 게 딱 개선되니까 이게 쏙 들어가더라고요. 그늘이 좀 덜 지고. 그게 좀 심술보가 있으신 분들 괜찮고, 이중턱이 있는데 볼록하신 분들은 괜찮은데 이렇게 지방이 이렇게 축 처진 분들, 이런 분들이 인모드 하면 효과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볼살도 마찬가지고.
네.
그렇게 인모드가 안 맞을 것 같은 분들은
얼굴 자체에 줄여야 될 살의 볼륨이 적은 분들, 네, 그런 분들은 오히려 하고 나서 더욱 야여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예. 예. 맞아요.
네.
턱이 이미 날카로우신 분들, 여기 좀 턱이 살이 없으신 분들은 그렇게 추천하진 않아요.
네, 맞아요.
시술할 때도 잘 안 잡혀요, 심지어.
맞아요. 예.
그래서 얼굴 살이 좀 많으신 분들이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인모드 같은 경우 시술 간격을 잡을 때 김 원장님 주로 어떻게 잡으셨어요?
네. 그쵸. 예. 얼굴 살이 별로 많지 않은데 좀 신경 쓰이는 분들은 6개월이나 1년 간격으로 하게 되고, 얼굴 살이 많아서 집중적으로 얼굴 살을 좀 빼고 싶으신 분들은 최소 2주 간격.
네.
그래서 2주 간격으로 3번을 보통 많이 하시고요.
네, 세 번 제일 많이 하죠.
예, 저는 6번까지 하는 분 본 적 있어요.
네. 오, 네.
그렇게까지도 할 수는 있는데 보통은 2주 간격으로 3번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되게 중요한 거 있어요. 인모드 할 때 통증. 좀 아픈 편인 것 같아요. 저도 직접 그때 한번 시술 당해봤잖아요.
네.
되게 아팠거든요.
그럼 아프다, 김 원장님.
어떠세요? 저는 아프다.
네. 저는 초음파보단 덜 아프다.
아, 슈링크 뭐 이런 기구보다?
네, 슈링크나 울쎄라 이런 거보단 덜 아프다. 근데 이제 부위에 좀 차이가 있어요. 턱 라인 쪽이 좀 많이 아플 수 있고요.
네네네.
턱 밑 네, 여기 할 때 좀 많이 힘들어 하세요.
거기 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얼굴은 좀 덜 아파하는데 요 턱 아래쪽 할 때는 많이 아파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안 아픈 시술은 아니다.
네.
근데 그렇죠.
덜 아프게는 할 수 있어요.
예.
네.
에너지나 시간을 조절해가지고 통증을 어느 정도 맞춰서 해요.
네. 네. 네.
그죠?
시술 팁일 수는 있겠지만 턱 부위나 이런 부위는 좀 살을 모아서 잘 잡아주고 하면 덜 아파하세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방법을 좀 많이 하고 강도를 저는 안 낮춰요.
맞아요. 예. 아, 그래.
잔인해요.
<laughs>
당연히 근데 할 때는 힘들어 하시는데 하고 나서는 되게 좋아하시거나 다른 데서 인모드 했을 때보다 더 효과가 많이 보인다거나 이렇게 언급해 주시니까 잘 잡아서 하는 편이에요.
예. 그럼 여기서 이제 나올 수 있는 게 인모드 했을 때 부작용?
네. 네.
제일 중요한 게 하나 있죠.
멍이죠.
그쵸.
네.
예. 이거는 뭐 한 어느 정도 든다고 보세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절반은 아무 자국조차 남지 않는다. 그리고 나머지 절반 중에서는 약간 멍까지는 아니지만 이 핏줄 터진 듯한 그 빨간 점 같은 게 보이는 게 3일 전후로 갈 수 있다.
아,
그 중에서 정말 소수만 멍으로 이어진다.
맞아요.
이렇게 말씀드려요.
대체적으로는 일상생활 하는데 큰 지장은 없어요.
네.
붓는 경우는 진짜 드물었어요.
네.
있긴 있었는데 100분 하면은 한 두 분? 한두 분 정도는 이렇게 부어요, 실제로. 근데 대부분은 그렇지 않고 그냥 색깔 변화만.
네.
그게 흔한 어떻게 보면 부작용? 효과를 내기 위해서 감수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시술하다 보면은 멍이 잘 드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전 인모드 할 때 두 군데 말하는데요. 요 광대 부위, 딱 여기랑 그다음에 저는 턱 밑, 요 라인.
맞아, 맞아, 맞아.
네. 여기가 정말 잘 생겨요. 김 원장님 그때 여기 생겼잖아요. 제가 해드렸을 때.
딱 여기 스팸처럼 이렇게.
네.
<laughs>
제가 예상은 했지만 정말 생기더라고요. 김 원장님 딱. 네.
저도 한 딱 4일에 없어졌어요.
네. 네. 받으신 환자분들이 언제쯤 효과가 보이는지도 굉장히 궁금해하시지 않아요?
아, 그렇죠.
네.
즉각적인 효과도 있지만 진짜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2주에서 한 4주 정도 후부터 효과가 나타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유는 이 인모드가 두 가지 모드로 돼 있기 때문이에요.
네.
그래서 핵심인 이 지방 녹이는 거는 지방세포를 죽이죠.
네. 네. 그쵸.
죽이는데 그 죽인다고 해서 그 지방세포가 순간 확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그쵸. 네.
죽은 세포들이 몸에서 청소가 되어야 되는데 그걸 대략 한 2주에서 4주 정도.
네. 그 다음에 보통 이게 연속으로 치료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가 처음에는 그냥 1회만 하시고 가신다고 하셨다가 일정 시간이 지나서 전화가 오세요.
효과가 너무 좋았다. 3회 연속 치료로 처음부터 3회 한 걸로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맞아, 맞아.
예.
예.
그런 전화 오는 시점이 보통 빠르면 2주, 보통은 한 달 이기 때문에 딱 김 원장님과 이거는 일치하는 것 같아요. 이건 아무래도 확실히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어느 정도 통계적으로 비슷하게 가나 보네요.
예. 그쵸. 예.
네.
저는 이것도 딱 경험했던 건데, 항공사 준비생 여자분이 계셨어요.
네.
되게 솔직했어요. 무슨 시술은 좋았고 무슨 시술 효과 없었고 굉장히, 예, 인모드를 처음에 이제 3번 하기로 해가지고 처음에 했죠.
아, 효과에 대한 거, 네. 네.
근데 두 번째 왔을 때 한 2주 있다가 왔던 것 같아요. 효과 1도 모르겠어요. 그러는 거예요.
2주 뒤에 와서, 네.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런가? 그러면 좀 더 높여드릴게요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3회차 왔잖아요.
강도를 높여주게. 네. 네.
근데 효과 너무 좋아요. 이러는 거예요.
아, 그 기간이 필요했는데.
<laughs> 그래서 인모드는 즉각적인 효과가 있는 경우도 종종 있지만 한 달 전후로 기대했던 효과가 나타날 것 같다.
네.
자, 그러면은 그 인모드를 하면서 같이 하면 좋은 시술?
네.
혹시 이거 추천해 줄 거 하나씩만 얘기해 볼까요?
저는 당연히 리프팅계 양대 산맥인 초음파인 슈링크.
네. 슈링크.
네. 리프팅 레이저가 크게 두 가지 에너지 계열을 쓰잖아요.
네네.
고주파를 쓰는 게 있고 초음파를 쓰는 게 있고, 그거에 따라서 어떤 에너지에 들어가는 깊이의 차이라든가 어떤 부위에 좋다든가 뭐 효과 보이는 시간까지의 차이나 이런 게 다양하게 좀 다르거든요.
네네네.
그거를 두 개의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 저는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개의 단점은 최소화하고 장점은 더 서로 살려서 극대화하는 거.
예.
그게 저는 인모드와 슈링크를 같이 했다고 생각하고, 다만 슈링크가 적절하지 않은 얼굴 있잖아요.
네네네.
인모드처럼 이제 효과가 좀 적을 만한 얼굴인 분들은 당연히 인모드만 추천한다든가, 인모드로 오셨는데 아 이건 인모드보다 슈링크가 더 나을 것 같다면 아예 슈링크만 권하는 편이에요.
예. 그쵸, 그쵸.
네.
예. 저는 턱보톡스가 굉장히 시너지를 낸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결국에는 턱 윤곽, 턱 라인을 만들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턱 라인이 보면은 속에 뼈가 있고 그 위에 근육이 있고 그 위에 지방이 있어요.
그쵸.
저희가 뼈를 깎을 순 없잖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이 인모드라는 거는 지방을 많이 줄여주거든요.
네.
근데 지방을 줄여도 이 근육이 남아있으면은 골격이 좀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쵸. 네.
그래서 근육도 줄여주고 지방도 줄여주면은 훨씬 결과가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튀어나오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턱보톡스랑 같이 하면은 훨씬 효과가 잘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인모드 할 때 많이 해보셨잖아요.
네. 네, 맞아요. 정말 많이 했죠, 두 분.
그래서 이거는 나의 빅이다 뭐 이런 거 하나 있어요?
네. 아, 공개하기로?
<laughs> 그거를 이런 식으로 했더니 좀 더 결과가 잘 나왔다, 혹은 덜 아파하더라, 이런 거 있으면은.
네. 이거.
<laughs>
그쵸. 제 생각에는 저는 두 가지 정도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건 당연히 시술할 때 반대 손으로 잡아주는 거. 네.
똑같아요.
똑같아요?
<laughs> 약간 소름 끼칠 뻔했어.
아, 그래요?
그러니까 반대손이 중요하다는 게 진짜 하면 할수록.
또, 네. 언제 몰래 와서 제 뒤에서 보고 가신 거예요.
<laughs>
네.
반대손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 이게 왜냐면 통증을 줄여서 받게 하는데도 훨씬 도움이 되고, 그리고 반대손이 잘 못 잡아주면 시술을 못하는 부위들이 생길 거예요.
그쵸, 그쵸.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예. 맞아요.
그 못하는 부위를 반대손을 잘만 잡아주면 전체를 커버해서 인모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효과가 더 높아요.
맞아. 예. 맞아요. 예, 더 말씀드릴 게 없네요.
예.
저도 똑같이 생각했어요.
그러면 원장님이 모르는 한 가지 팁만 제가 더 말씀드려볼까요?
예. 아, 거기까지만. <laughs> 거기까지만.
이건 오셔서 확인하시는 걸로.
<laughs> 그쵸.
네.
인모드에 대해서 또 하실 말씀 없으세요? 마지막으로?
인모드나 이런 리프팅 계열은 제가 좀 조각과 같다는 생각을 하고 하려고 해요.
네.
그렇게 미세하게 안 될 수는 있지만 최대한 어떤 부위를 좀 다듬으면 좋을지를 고민해서 좀 줄일 부분을 인모드로 좀 다듬어 드리는 느낌? 그런 거 좀 생각하면서 집중해서 하는 게 저희가 할 수 있는 최대의 도리이자 실력이지 않을까.
다른 지방 녹이는 시술에 비해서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한, 안전한 범위에서 예측 가능한 시술이어서 좀 괜찮은 기기인 것 같아요.
되게 편하게 시술했던 것 같고, 만족도도 높았던 것 같고.
예. 와, 오늘 인모드에 대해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다룬 거는 처음이지 않을까.
네. 네. 네.
더 있을까요? 뭐 진짜?
근데 어쨌든 저희가 하는 입장이었다 보니까 분명히 더 궁금하신 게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
영상 밑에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저희가 꼼꼼히 확인해가지고 답변을 드려볼게요.
네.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제가 인모드를 할 거예요.
했던, 네.
<laughs> 저는 이 개원만을 기다렸어요. <laughs> 플랜을 짰어요.
네.
제 스스로 플랜 짰어요. 인모드 슈링크, 턱보톡스, 더마톡신을 한번 쫙 맞고 2주나 한 달 있다가 그 인모드 슈링크, 또 2주 있다가 인모드 슈링크 또 이렇게 딱 3회 해주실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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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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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아, 못해요. 혼자서 못해요. 슈링!
저요? 개원 다시 생각해요.
<laughs>
같이 서로 해주는 걸로 딜.
그러죠. 네, 그러죠. 네.
네, 네, 네.
잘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이제 보시면은 이제 얼굴이 좀 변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인모드 슈링크, 보톡스 하면은 효과가 없을 수가 없거든요. <laughs> 오늘은 인모드에 대해서 진짜 집중 탐구를 한번 해봤고, 다음번에도 더 재밌는 주제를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마무리하면서 이상 피부라더의 피부과전문의 김현우,
피부과전문의 김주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